This is gonna melt your soul, child.
켰어. 켰어, 켰어.
아, 그래?
안녕하세요.
아, 근데 겁나 웃기네.
한 판 해보겠습니다. 가자.
에드거? 에드거? 에드거로?
아니, 지금은 나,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질주로 할게, 그냥.
오케이.
들어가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죽으면 안 된다.
안 죽어, 안 죽어. 잘해.
또 망했습니다. 다행이다. 네. 감사합니다.
잠깐만. 안 돼. 안 돼. 이거 지금 한 판 더 하자.
지면 한 판 더 할게요.
Some drama, please.
화이팅! 여러분의 힘이 주세요!
아, 대결.
가자!
맞아, 역시 구독자의 힘.
오케이! 그런데 바로 죽었습니다.
아, 진짜 겁나 웃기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애가 죽이자. 오케이.
헤이!
예. 고맙지.
이 판 이기면 이제 바로
이판이기가 구독자 1000명 달성 들어가자.
찐으로 할 수 있겠지.
아, 나 죽었어.
안 됩니다!
이거 이겨야 돼. 이거 이겨야 돼.
이기면 1000명 가야 됩니다.
이기면 1000명.
그거다! 요거 이기나요? 요거 이기나?
아, 이기나, 이기나, 이기나.
이기나, 이기나.
근데, 뭐 하는 거지?
이기나요? 이기다! 오케이!
예.
착착착. 아, 이게 짧네. 일단 여기에 숨어 있어 보겠습니다.
저기 부끄러움.
오, 독구름이 딱 모이나. 아! 아! 짜, 짜, 짜. 오, 피, 피, 제발 피! 죽어줘! 아! 제발, 제발! 제발! 아! 아!
여러분, 그래도 구독자 1000명 해주실 거죠?
아! 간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판만 더 하겠습니다.
일단 빨리 끝낼 수 있는
저도 학원 가야 됩니다.
거 경쟁전 딱 한 판 할래?
경쟁 말고 두유 한 판 하겠습니다. 잠깐만. 나 힌트 왔는지 한번 보고 올게요.
공격 소리, 공격. 공격, 공격, 공격.
오, 망했습니다.
무서워, 무서워.
지금 한 개라도 일단 먹어보고요.
무서워, 무서워.
망했습니다.
자, 일단 다음에 한 번만 딱 더 할까?
아, 딱 한 번만 더 하겠습니다.
아, 그러면 무한의 계단 딱 마지막에 무한의 계단 한 번 딱 한 다음에.
지금 무한의 계단. 지금 무한의 계단.
싫어. 지금 무한의 계단 해가지고 하자. 일단 무한의 계단 들어오세요.
무한의 계단. 이거 둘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해야지.
그게 거기에 1000명 들어가자 해주세요.
뭔데? 1000명 들어가자.
명, 명, 들어가자. 이렇게 해주세요. 아, 요렇게 해주시오.
아, 오케이.
아니, 요거라고 해. 아, 제가 쳐드리겠.
아, 1, 1, 이렇게.
어머님이 뭡니까? 빨리 해야 됩니다.
아니,
제가 해드릴까요?
저기 봐. 아니.
아, 내가 해드리겠습니다. 1000명, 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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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
아, 진짜. 아, 씨.
주세요. 참.
와, 이걸 못 나 하나 더 것 같은데.
오케이, 하자, 하자. 하나, 둘, 셋. 핫팩이야, 여기?
응.
감사합니다.
연필 하나 받아.
어? 연필 받았어?
응. 안녕.
다 받았구나.
두 손으로 받아야지. 자.
감사합니다.
제가 무조건 이기겠습니다.
빨리 가다가 죽어.
아, 안 돼!
감사합니다.
아, 괜찮습니다. 3판 2승 아시죠?
뭐 개소리지?
3판 2승, 3판 2승.
아, 저 뭔 소리야. 아, 3번 이선생이 뭔데?
저는 두 번 이기면 되고, 친구는 한 번만 이기면 됩니다.
3번 이선생이니까. 내가 두 번을 뛰고 니가 세 번을 뛰어.
아!
나이스, 이겼다!
이제 다음에 오겠습니다.
빠빠.
빠이빠이.
빠빠, 컴마.